대한민국 최저가 상품과 함께하는 싸다Q! <laughs> 안녕하세요, 배혜지입니다. 민족의 명절 추석을 앞두고 오늘은 전부치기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전부치기를 함께하기 위해 초대한 분이 있는데요. 나와주세요.
아, 혜지야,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여기서?
나와주세요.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인숙입니다.
나와주세요.
여기가 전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왔어요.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머리가 하나 더 있어요. <laughs> 맞습니다. 여기가 맛집도 맛집인데 이거 보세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여기 보세요.
우와,
와!
어머, 어머.
우와, 이거 보세요. 진짜 전이 몇 개나 올라간 거예요. 이렇게 한 번에 대량 조리까지 추석에 이거 하나 있으면 만사 오케이입니다.
이야. 어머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명절에 전이진이나 허리 아프고 기름 냄새 나고 머리 띵하고 온몸에 기름 냄새 배고, 이거 하나만 있으면 이제 걱정이 없겠네 없겠어.
맞아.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여기에다가 전만 부쳐 먹냐고요? 아니죠. 전도 부쳐 먹을 수 있고요.
그렇죠.
고기도 고기에 구워 먹으면 딱이잖아요.
아, 어머나 어머나, 미치겠네 진짜.
고기! <laughs> 아, 너무 짜증나죠?
아니 고기 구워 먹다가 흐름 끊기면 이거 짜증나잖아. 시작부터 그냥 쫙 깔아놓고 시작하면 이거 그냥 딱이네 딱이야. 딱이네 딱이야.
딱이네 딱이야. 이 커다란 그릴 위에서 속전속결로 만들고 먹을 수 있는 오늘의 상품은 바로바로 비스카 와이드 전기 그릴입니다. 아, 옷고름 반대래요? <laughs> 그렇군요. 자, 비스카 와이드 전기 그릴 정상 가격이 원래 12만 원인데요. 추석 준비를 쉽고 빠르게 끝내시라고 싸다큐에서 준비한 가격은요? 던지지 마시고요.
아유, 깜짝 놀래가지고요.
무려 <laughs> 26,900원이에요. 와우! 여러분, 예약하기 버튼 바로 떴죠? 정상가에서요, 78% 할인된 가격이고요. 당연히 무료 배송입니다.
아이고, 그리고 또 하나 대박 소식 있잖아. 그거.
맞아. 유인숙 씨가 이렇게 호들갑을 떨 정도로 놀라운 대박 소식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소문내기를 성공한 개수만큼 1000캐시씩 돌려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요, 소문내기 1등에게는 현금 30만 원을 드립니다.
이야, 어머, 나 진짜 진짜 정말 나 그 30만 원 갖고 싶다.
이야. 아니, 유인숙 씨는 만약에 30만 원 생기면 뭐 하실 거예요?
아, 나는 이거 저기 압구정 가가지고 조금 더 세우려고.
<laughs> 아, 조금 더 세우려고.
<laughs>
아, 맞아요.
아, 농담이고, 아니 여기저기 막 쑤시니까 마사지 받으면 딱이겠네.
아니. <laughs> 아유, 마사지 받으면 딱이겠네, 딱이겠어. 소문내기 성공해서 1등 하시면 30만 원 바로 쏴드립니다.
그렇지. 아니, 근데 우리 혜지 씨는 뭐 할 건데 30만 원 받으면?
아유, 전 받으면 어디, 여기 조금 이렇게 날카롭게 해볼까요?
아, 뭐, 아니 너무 이뻐가지고 아무것도 할 게 없어.
<laughs> 아유, 또 어머님 드려야겠네요. 자, 아유, 엄마.
장모님이요?
아, 잠깐만.
장모님. 죄송합니다. 아이고, 효녀네, 효녀, 효녀네. 여러분, 효녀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대효녀, 대효녀.
네, 자, 여러분 이렇게 필요한 곳에 마음껏, 마음껏 쓰시라고 준비한 소문내기 캐시폭탄 1등 선물이 30만 원이고요. 2등에게는 5만 원, 그리고 3등에게는 만 원을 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퀴즈 풀어봐야겠죠? 세 문제 300만 캐시로 진행되는 싸다큐! 첫 번째 문제는요, 유인석 씨가 출제해 주실 건데요.
네.
유인숙 씨의 몸짓을 잘 봐주세요.
자, 여러분 잘 보세요.
문제 큐!
문제 나갑니다.
<laughs> 자, 더퀴즈 라이브 1번. 유인석 씨가 몸으로 표현한 놀이는 무엇일까요? 땅 따먹기, 강강술래, 술래잡기. 추석에 많이 하는 놀이죠. 지금처럼 밤에 하는 놀이인데요. <laughs> 과연 어지러우시겠는데? 자, 정답 확인해 볼게요. 정답 큐! 정답은요, 강강술래, 강강술래입니다.
아유, 아유, 강강술래 하니까 이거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이거 전 하나 먹어보자.
전 드세요, 전 드세요.
전 먹어보자.
맛있어요?
와, 이게 바로 그 전 마탱인가?
<laughs> 아, 그래.
와, 맛있다.
맛있구만. 자, 1번 퀴즈 정답률이 무려 99%! 와, 여러분 99%였습니다. 여러분 눈치가 장난이 아니구만요. 자, 두 번째 퀴즈도요. 여러분의 눈치가 필요한 문제입니다. 그릴 위에 종이가 구워지고 있을 텐데요. 이 종이 위에 어떤 글자가 새겨져 있을지 맞춰주시면 되겠는데요. 유인숙 씨, 문제 준비되셨죠?
자, 한번 구워보자.
네, 문제 주세요.
자, 구워보자. 아이고.
뭔가 이렇게 구워지고 있는데 첫 번째 글자만 봐도 여러분 잘 푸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더퀴즈 라이브 2번 종이에 쓰여 있는 단어는 김치 부침개, 동그랑땡, 녹두 빈대떡. 유인숙 씨는 과연 어떤 단어를 굽고 있었을까요? 자, 첫 번째 글자, 또 마지막 글자만 잘 봐도 쉽게 맞을 수 있는 문제인데요. 정답 무엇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 큐!
정답은 동그랑땡입니다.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동그랑땡 잘 붙였으니까 동그랑땡 또 하나 먹을게요. 아이고, 맛있겠다.
드세요, 드세요. 맛있게, 동그랑땡이 아주 입에 쏙 들어가네요. 쏙 들어가.
맛있다, 맛있다.
여러분들 명절 음식 장만할 때 꼭 이렇게 옆에서 먹는 사람이 있다? 꼭 있죠. 그 사람은 덕희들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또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 텐데 전 너무 먹고 싶다. 냄새가 장난 아니네요. 다음 문제는 산수 문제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이는 사진에 총 얼마가 있을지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그릴 위에 돈이 쭈르륵 넘겨져 있죠. 지금 보이는 사진에 총 얼마가 있을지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돈을 계속 빼고 있네요. 유인숙 씨가 막 챙겨가고 있어요. 자, 과연 여기에는 얼마가 있는지 맞춰주세요. 자, 퀴즈 나갑니다. 더퀴즈 라이브 3번 그릴 위에는 총 얼마가 있을까요? 24만 캐시, 26만 캐시, 28만 캐시. 그릴 위를 꽉 채우면요, 소문내기 1등 상금인 30만 캐시가 들어가는데요. 이 30만 캐시를 꽉 채우고 있었는데 우리 유인숙 씨가 몇 장을 빼버렸단 말이죠. 자, 과연 30만 캐시를 꽉 채우고 몇 장을 뺀 사진은 퀴즈로 나갔는데 얼마일까요? 자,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2번 26만 캐시였습니다. 자, 그릴 위에 놓인 캐시는요, 30만 캐시였고요. 유인숙 씨가 4장을 어디다가 쏙 집어넣었네요. 그래서 정답이 26만 캐시였습니다. 오늘 준비된 세 문제 모두 풀어보셨는데요. 오늘 상금 300만 캐시 과연 몇 분에게 얼마씩 돌아가게 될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소연 하트님, 새롬달롬님, 그리고 슈쿠라님, HJ12A님을 포함해서 총 14,396분께서 208캐시씩 가져가시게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 최저가를 모두 함께 더퀴즈 싸다 큐. 오늘은 비스카와이드 전기 그릴을 준비했는데요. 아, 유인숙 씨가 막 전을 하나 두 개 집어 먹을 때마다 저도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오늘 한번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고생했어. 아이고, 우리 배효녀.
아, 진짜. 혼자 먹으니까 맛없죠?
아니, 맛없다. 너무 맛없다.
아, 같이 먹어야죠.
같이 먹어야 맛있지.
그쵸.
맛있다.
아니, 저도 정말 먹고 싶었는데, 전 좀 먹을 테니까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먹어봐, 먹어봐. 내가 설명할게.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뭐냐면 하나도 전이 안 느끼해.
네.
왜냐하면 여기에 보시면 기름 빠진 구멍이 있거든요. 이게 구멍이 있으니까 기름이 안 고이고 쫙 빠지니까 기름이 이렇게 다 빠져요.
아,
그러니까 별로 안 느끼하다 이겁니다. 이거예요.
어쩐지 전이 담백해.
그리고 온도 조절도 1단부터 5단까지 되거든요. 그러니까 온도 조절 가능하지. 그리고 그릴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코팅!
코팅!
그렇지!
코팅이 됐냐 아니냐 이게 더 중요하단 말이야. 이 코팅은 뭐냐면요, 다이 캐스팅 코팅이야.
그렇죠.
그리고 사이즈가 와이드 사이즈, 내 키만큼 내 얼굴만큼 이렇게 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니까 이렇게 많은 양의 전을 한 번에 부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어쩐지. 어쩐지 전이 막 여러 개 올라가더라고요.
잘 안 들리는데요? 죄송한데.
<laughs> 아니, 예약하신 분들 있으셨죠? 오늘 계속 예약하기 버튼이 있었잖아요. 예약하신 분들은요, 상품 소개란에 가시면 좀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맛있게 드세요. 싸다큐는 소문내기 기능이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소문내기 성공한 개수만큼 1000 캐시를 돌려드리고, 오늘은 특별히 소문내기 1등에게는 현금 30만원, 2등에게는 5만원, 3등에게는 만원을 드리겠습니다.
30만원, 5만원, 만원.
야, 진짜 누가 될지 벌써부터 아, 부럽다, 부러워, 부러워.
우와, 부럽다. 30만원 부럽다. 자, <laughs> 여러분, 저 안 먹고 뭐 죄송해요. 자, 지난주에는요, 소문내기 탑10 분들께는 선물을 드렸는데요.
네.
당첨자 어떤 분일지 알아보겠습니다.
어휴, 계속 튀네.
<laughs> 뭐 날아가네요. 닉네임 땡벌님, 김영희님, 이연화님 포함해서 총 10분! 와우, 축하드립니다.
와우. 이 10분에게는 광동제약 홍삼 세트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소문내기 1등에게는 현금 30만원 드린다는 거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시고요.
아, 30만원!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오랜만에 만났잖아요.
맞아요.
이제 그래가지고 또 처음에 <laughs> 네, 그래가지고 또 언제 뵐지 몰라서 내가 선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저기 죄송해요. 처음 뵀는데요? <laughs> 어머, 어머!
네. 또 우리 또 배혜지님의 또 별명이 또 배혜지도 아닙니까?
왜 선물? 왜 선물? 뭐예요?
그래서 제가 또 우리 배혜지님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스카우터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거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아, 잘 어울린다. 여러분 잘 어울리죠?
이게 뭐예요? 저 처음 봤어요.
잘 어울리죠?
이게 뭐예요?
와, 여러분 다 알고 계세요. 네. 다음에 또 많은 분들이 또 올 것 같죠?
와.
스카우터로 한번 짐작을 해보세요. 다음 주에도 많이 올 것 같아요?
아, 네. 아, 많이 올 것 같아요. 이거 볼까요?
아, 그래요? 잘 보입니까?
한번 쓱 볼까요?
네.
여러분, 자주 오실 거죠?
자주 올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자주 오실 거죠? 저희 케미 어떤가요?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수요일마다 괜찮나요?
일영일영님, 저형 사심이네.
아, 나 베지터야!
정답! <laughs>
<laughs> 엄마! <laughs> 아, 저 베지터로 변신했는데, 베지터라고. 아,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이거 활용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스캔 감사합니다. 와, 이번 주 소문내기 1등에게 현금 30만 원 드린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내 와이프는 배혜진 누나님이 센스가 좋다라고 하시고 전투력을 한번 제가 측정해 드릴게요. <laughs> 유인석님 전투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오버워치 느낌 난다고 막 하시는데, 자!
네.
아쉽네요. 이렇게 또 처음부터 케미가 딱 맞았는데, 아, 또 이렇게 선물까지 주시고 감사합니다.
그니까요. 다음에 또 봤으면 좋겠다, 진짜.
다음엔 제가 또 선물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재밌으셨죠?
네. 네.
또 오시겠죠?
네.
또 오세요.
또 오세요, 여러분.
자, 그럼 우리 더퀴즈 라이브는 언제 오죠?
토요일 밤 9시에 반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덕!
빠!
우!
아유, 맛있다, 맛있다.